스바냐 선지자는 유대의 지도자들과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악행으로 인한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예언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매우 가깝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했을 때는 주전 육백삼십 년경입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세 번에 걸쳐서 받게 되는데 일 차 침공이 주전 육백오 년이고 이 차 침공이 주전 오백구십칠 년, 그 다음에 삼 차 침공이 주전 오백팔십육 년인데 이 삼 차 침공 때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 차 침공 때를 계산을 하면 불과 이십오 년 뒤에 이 예언의 말씀대로 유다가 침공을 당하게 되고 또 완전히 멸망을 당한 오백팔십육 년을 기준으로 하면 약 사십오 년 뒤에 이 예언의 말씀대로 유다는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내리실 이 심판의 분노가 얼마나 심할지 십오 절에서 이 심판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면서 그 처음을 분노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유다 백성이죠. 이들에게 분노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노하셨기 때문에 그날은 환난과 고통의 날이고 황폐하고 패방하는 날이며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고 구름과 흑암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임한 이 심판의 날에는 그곳에는 희망, 소망, 기쁨, 즐거움, 번영, 평안, 밝음 이런 것들은 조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존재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만 가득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고난을 내리셔서 사람들이 맹인과 같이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그들이 볼 수 없기 때문에 길을 찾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들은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옳은 길이 어디인지를 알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은 어, 볼 수 없기 때문에 자신한테 화가 닥친다고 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화가 닥치는 그대로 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태죠. 바로 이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맹인과 같이 된 이들에게 피가 쏟아져서 티끌같이 될 것이고 그들의 살은 분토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들은 자신들에게 닥쳐진 그 멸망이 가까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멸망당할 때 여호와의 분노가 몰아칠 때에는 이들이 쌓아놓았던 은과 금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삼, 어, 십일 장 사 절에서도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의인은 죽음을 면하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재물을 쌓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서 재물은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의 진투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게 되고 이들의 멸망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멸망한다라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시편 일 편 사 절에서는 이러한 악인들의 결말에 대하여 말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들은 세상에서 번영하고 풍요롭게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자신들의 삶을 채웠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을 어느 누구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권력을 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분노하시는 날이 될 때에는 이들의 멸망은 너무나 쉽게 그리고 순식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들의 멸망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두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이 장 일 절에서는 이들에게 모이라고 종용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분노하시는 날이 이르러서 겨와 같이 날아가기 전에 서둘러 모이라고 말을 하죠. 그렇게 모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공의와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 분노의 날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이들에게 말하는 이유가 있죠. 이들을 편애하기, 편애해서가 아니라 교만한 자들은 선지자의 충고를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하시는 충고를 들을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교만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교만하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심판을 피하라는 충고가 주어지는데 그 충고를 무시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한 자는 결국은 멸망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거고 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말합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는 언제입니까? 이것은 여호와께서 아직 용서하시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돌이키시지 않을 정도로 분노하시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면 때는 늦은 겁니다. 악인이라 할지라도 아직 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닐 때에는, 아직까지 기회를 주시고 있을 때에는 돌이킬 시간이 있는 겁니다. 악한 일을 버리고 돌아가면 긍휼히 여기시고 너그럽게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끝까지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함을 버리고 자신의 악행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교만함을 버리지 않으므로 분노의 시간을 앞당기지 말고 회개하여 돌아가야 합니다. 그때에 살 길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분노의 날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공의롭게 행하고 겸손하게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는 자만이 여호와의 그 심판의 날을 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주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는 말합니다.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라고 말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 있을 때에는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아직 여호와를 만날 수 있을 만한 때에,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노하시지 않았을 때에 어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우리를 위한 대속의 피를 의지하고, 그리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주님의 용서하심을 구하는 자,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고 겸손하게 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그 심판을 면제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피할 수 없는 그 분노의 심판 앞에 우리가 우리의 교만함을 내려놓고 우리의 죄악을 버리고 오직 겸손함으로 공의로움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품에 품, 어, 우리가 피함으로 주님의 심판에, 어, 심판을 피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